반갑습니다. 이 학생은 보디빌딩 대회 나간다고 옷을 하나 갖고 왔네요. 그런데 옷이 너무 펄렁하다고, 바지 통도 펄렁하고 허리도 이만큼 크고, 그래서 이게 좀 붙게 해달라고 갖고 오셨네요. 또 오리 엉덩이에요, 이분이. 그래서 허리 줄이고 통에 쫙 붙게끔 그래 줄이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이렇게 펄렁하니까 아무래도 옷이 모양이 안, 나, 안 나니까 허리를 이 인치 줄여야 되네요. 삼십일 나가는데 이십구로 줄여야 되고, 바지 통도 십 반 나가는데 팔 반으로 이 인치 줄여야 되고, 이것도 보니까 뒤쪽이 많이 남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 핀 꼽아놓은 대로 이렇게 흰 거는 표시, 초크로 표시도 잘 표가 안 나니까 보시면은 앞쪽은 조금 작게 줄이고 뒤쪽을 이렇게 많이 줄이는 그런 작업입니다. 원래는 이 왁기 라인이 없었어요. 그런데 통을 무리하게 이쪽으로 많이 줄이려다 보니까 자가 너무 이렇게 뭐 라인 자체가 이렇게 확 굽어야 되니까 이러면 옷이 무리, 무리가 따를 수가 있어요. 이쪽에도 마찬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많이 줄이면 무리가 따르니까 옆 라인을 제가 넣었습니다. 옆 라인 넣으면은 여기를 조금 적게 줄여도 됩니다. 결국은 갈라서 줄이는 겁니다. 통을 옆 라인 살리면서 빵가리는 약간 적게 줄이고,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재단해 두었습니다. 통 밑에 팔 반 나오게, 팔 반 나오게끔 미리 재단을 연필로 이렇게 다 그어 두었는데 이제 시접 자르고 통을 박을 겁니다. 이제 마무리 다 지은 겁니다. 안가랭이만 다 줄이려니까 너무 무리가 따라서 옆 라인을 이래요 넣고 요 가라도 다 맞춰왔어요. 이렇게 모양. 이것도 틀어지면 모양이 안 이쁘니까. 감사합니다.
엄청나게 잘 나왔네요. 고맙습니다.